자, 한번 공눈도 있겠다. 얘 한번 조금 세게 한번 만들어 보죠. 디리리리리. 자, 공눈 안 쓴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 캐릭터 한번 얼마나 세지는지 우리 아까 배웠던 그 사이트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 이름이 DN인가? 이거 프리미엄 이거였나? 아닌 건데. 그 던, 뭐야 이거? 방화벽 뭐냐? 던파 프리미엄 아닌가? 던파. <laughs>
너무 아쉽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자, 옥버프죠? 요 캐릭터 변환 추천 세팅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무기는요, 이 각성기 leveling이 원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어우, 힘지능 max가 많네. 그럼 이것도 추뎀도 맞고, 크중, 잠깐만. 어? 나 지금 최적화 돼 있는 상태네요. <laughs> 아, 최적화가 나 돼 있는 거구나. 최적화가 아니었으면은 엄청 달라질 텐데, 지금 최적화 안 하면은, 아니 뭐야, 그 각성기를 빼면은 20%나 세지지만 11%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게 형님들, 제가 록시기 때문에 이거 각성기 2렙을 뺀다는 생각은 1도 하지 않아요. 인정? 그럼 지금 여기 4%, 4%, 4%, 8% 비니까 어차피 각성기를 낀다는 가정하에 무기 한번 만져볼까요?
친하게 지내자.
오히려 좋아. 무기 한번 만져보자고.
가끔은 지하 형무소의 눅눅한
여기 사이트 던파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던파 프리미엄. 자, 지금 기준으로는 leveling 기준으로 힘지는 그곱이 제일 중요하니까 힘지는 그곱이나 아니면 한 단계나 더 올라갈 수, 잠깐만, 추뎀? 아까 이거 기준으로는 추뎀이 max긴 한, 아, 아니야, 이게 훨씬, 아니. 하... 이게 또 막상 이게 숫자를 보니까 좀 못 참겠네. 20%, 지금부터 20% 세지느냐, 지금보다 11%밖에 안 세지. 아니야. 형님들, 이거 각성기 leveling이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던담 딸은 제가, 아, 뭐야, 던오프 딸은 제가 이길 거예요. 그죠? <laughs> 던오프 딸을 생각하면서 조금만 해보죠.
아, 무기 차라리 공눈을 돌리자고. 최대 수치 변환 어떻게 하는 거냐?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이걸 끼고 하는 거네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아, 좋습니다. 일단 세졌어요. 잠깐만, 이거 세지기 전에 잠깐 이거 더 랭킹 확인해놓고 와야 돼. 잠깐 기다려, 기다려. 자, 직업 랭킹 33위. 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나 원래 10등이었는데. <laughs> 좋습니다. 33위. 예. 좋아요. 그러면은 다른 애들 그곱 찾기 해야 되죠. 추댐 그곱, 물마독공 그곱, 크증댐 구곱. 왜냐면 지금 이미 그 세팅상 최우선이니까. 신념의 무게가 그 옵션 자체가 가장 좋아요. 그냥. 좋다고 말하는 게 편하겠죠? 자, 크증 그곱. 미친 게임인가?
가끔은 지하 형무소의 눅눅한 공기.
추댐이면 몰라.
좋았어. spec up 했어. <laughs> 좋았어. 좋았어. Spec up 했어요. 근데 오히려 좋아. 바뀌었나? 아직 안 바뀌었네. 자, 일단은 직업순위 33위. 데미지 1.08조, 1.08조였는데 데미지 순위 혹시 올랐는지 한번 보죠. 하나, 둘, 셋. 아직 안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바뀌었어. 다시 채널 한번 바꾸고 캐릭터도 한번 바꾸고. 됐어요. 오케이. 새로 고침 한 번 더. 20등. 와, 좋았다. 조금 올라왔다. 조금이지만 올라왔다, 이지야. 와, 1000억 올랐어요. 오지는데? 1000억 올랐어. 진짜 짱이다. 잠깐만. 혹시 여기서 10증폭 성공하면은 좀 다르나? 이거 한 방에 스트레이트 성공하면 되잖아, 그치?
레이아님께서
봐봐, 형님들. 이거 스탯이 오르면은 20등에서 10몇 등으로 앞자리가 바뀌어요.
겨울이 되면 세상을 한가로이 여행하고 싶군요.
그치? 한 걸음 나왔다, 한 걸음. 그러자! 역시! 아, 역시, 됐어. 봐봐, 되잖아. 에이, 형님들. 왜 자꾸 안 된다 그래. 되잖아. 자, 이게 지금 20등인데 올랐나 보죠. 8증폭이었죠? 10증폭. 20등.
110? 좋았어. 올라간다. Spec up 한다. Spec up 한다. 일로 와. 일로 와. 110이야 나 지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100만 골드 차이. 아, 마크는 max가 짱이죠. 가오 있어 보여. 잠깐만. 됐어. 됐어. 왜냐면은 마크를 스킬로 빼서 하는 거는요, 데미지는 오를 수 있을지언정 스탯이 안 오르잖아요. 그쵸?
야, 모험가로군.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들려주지 않.
그러지! 그러지! 됐어. 좋았다. 어떻게 해서는 19등 한다.
마인들이 들끓.
아, 여기 해책이구나. 19등. 19등 해야 돼.
모든 것은 그분의 뜻대로.
슬픔을 치유하는 것이 priest들의 역할입니다.
오늘따라 몸이 근질거리는군.
저는 항상 기다림.
어? 이거 나, 아, 잠깐 타임!
설마 솔플이라서 그런, 나 근데 혹시 파티 한 명만 와주세요. 설마 나 이거 버프력 모자라, 아, 뭐야, 크리티컬 모자란 거면은 안 되는데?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아, 제발. 제발. 아! 아이템 영보 켜지면 되는구나. 영보 켜지면 되는 거였어. 오케이. 됐어요, 형님들. 100%예요. 몹 때리라고? 다시 줘봐. 그래서, 아니, 딱 이거 된 거예요. 이게 제가 아이템 발동을 누르시면요, 영보가 켜지거든요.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어우, 스펙업하고 눈물 날 뻔했네. 자, 그러면은 1948. 이 정도면은 아마, 랭킹 1위 올랐겠죠? 아니, 왜 스탯이 올랐는데 안 올라? 아니, 그 19등 누구야? <laughs> 아, 19등 저거 누구야? 아, 상급이 두 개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최상급. 오케이, 오케이. 상급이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마이너스 2인데 그러면은 잠깐만. 아하, 깨달았다. 자, 일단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일단은 잼을 먼저 사요. 명속성 강화를. 잼을 사고, 이게 잼이 만약에 명속성 강화가 유니크가 뜬다면, 아, 잠깐만, 뭐라고? 잠깐, 제가 데미지가 몇이죠 지금? 형님들 이거 좀 쳐주세요. 1, 1, 1, 잠깐만, 얼마라고? 아이씨, 안 보이네. 1147649. 오케이? 1147649. 1147649. 세인트. 배틀. 제 20등인데 21등이랑 점수가 몇 점 차이인지 보게. 1147649. 1억 2천 차이 나네. <laughs> 1억 2천 차이 나. <laughs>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제발 한 번만. 유니크 한 번만. 아씨, 유니크 안 떴다. 그냥 합성 말고. 아, 룬 주작을. 안 되겠다. 진짜 룬 주작하러 갑니다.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단 신문소 대신문 루실 레드맨입니다.
식물도도 감정의 온도를 느낄 수 있답니다. 모르셨죠?
합성할 거 있다.
저 초록 룬은 쓸데없는 거에다 박아놓으면 되잖아. 아, 나 룬 주작은 이럴 때만 하세요, 형님들. 아시겠죠? 룬 주작은 이럴 때만 하시는 거야. 초록 운창 가자고? 승창 어때? 초록 승창. 초록 순칼. 아니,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유니크가 뜨길 바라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레어 조진다. 이거 다 지금 필요 없어. 지금만 강해지면 돼. 어차피 미래는 없다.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발 이거 빨간색, 보라색 divine 뜨면 진짜 대박이야.
진정한 경험은 두려움에서 비롯된
Divine 하나도 안 뜨네, 이 개구쟁. 빨간색 divine. 아니! 아! 빨간색 divine. 제발. 아니, divine. 오히려 좋아.
올리비아 카펠라에 전할 말씀이라도 있으십니까?
Divine. Divine.
우리는 신의 작은 불꽃, 모두를 지키는 망토를 두른 도끼를 신의 뜻을 펼침이라.
Divine. 디바. 디바. 근데 풀글 나중에, 아니야. 풀글 안 쓰는데. 디바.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 뜨냐. 디바 한 번만, 진짜 divine 한 번만 주라. 아니, 다 쓸 테니까 divine 한 번 줘. 또 열받게 하네.
와! 아니, 어떻게 divine만. 아니, 어쩜 이래? 4개밖에 없단 말이야. 아니, 나도 알지. 아, 지금 주는 거는, 몰아주는 거는 크리에이터도 몰아주고 있는데. 잠깐만. 아니, 와, 진짜 이게 형님들 탈리스만 가끔씩 올 때마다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와, 이거 1억 4천, 1억 4천. 미치겠다, 저거. 돈은 다 썼는데 오르진 않고. 야, 근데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 가는 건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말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귀걸이 11강? 지금 18이라고? 20인데요? 오! 왜? 이 형님 밀렸다! 아!
아, 녹색 바꿔가지고? 아, 됐다. 아우, 편안. 아우, 편안. 아우, 편안. 아우, 편안. 1.18. 1.15. 야, 근데 이거는 좀 너무 많다. 300억은 너무 높다, 그치? 형님들, 그쵸? 야, 300억은 너무 높고, 오케이, 오케이. 300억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이거는 좀 무리입니다. 그죠? 아주 좋습니다. 다시 10등 때 다시 들어왔네요. 아, 형님들, 원래 주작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룬 주작 아시겠죠? 룬 주작 하시는 방법은 이제 아셨죠? 일단 좋았다. 공눈 갔다가 스펙업은 했네요. 그리고 공눈 13개 있는 친구가 하나 더 있는데, 얘는 15개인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얘는 안 되겠지? 무기가 그곱이어가지고, 굳이. 그리고 얘가 13개던가?
안녕하세요.
로제.
세리아 키루민이라고 해요.
로제 그곱이긴 한데, 무기가 그곱이어서 이거 세팅하면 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로제는 무기를 바꿔야 돼요. 인정? 이거 블러드샷 부스터를 쓸 게 아니라 그 미드나잇 서커스 써야 돼가지고, 리볼버는 미드나잇 서커스 써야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불샷을 쓰는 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세리아 키루민이라고 해요.
아마 나머지는 13짜리가 없어요. 아직은. 아직은 없으니까 일단은 깔끔하게 옥버프 스펙업 아닌 스펙업이 됐네요. <laughs> 그럼 됐지 뭐. 됐어. 이거면 됐어. 나머지는 아직 공눈이 없어서. 공눈 13개 모으기 진짜 개빡세거든요. 아, 얘 12개네.
기다리고 있어요.
아, 공눈이 조금 아쉬우니까 일단은 딱 요렇게 하죠. 배크. 좋았다.